네, 이번 시간에는 왜 격국이 중요한가라는 제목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그 사주를 어, 공부하면서 이제 십성을 많이 공부하시죠, 그죠? 십성간의 관계. 예, 그래서 십성이 어디에 배치되어 있어서 또는 십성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어서 어떤 작용을 한다, 어떤 현상이 나타난다, 어떤 성정이 있다, 이런 걸 많이 그, 그 얘기들을 하죠. 음, 그런데 이제 사주를 보고 여러분들이 이게, 이게 식신생재인지, 어, 재생관인지 그게 금방 그 명확하게 판단이 잘 안 되죠. 그죠? 어, 그건 왜 그러냐면은, 어, 기준이 없기 때문이에요. 기준. 음. 그러니까 이 기준이라는 것은, 어, 격에서 나오죠. 격, 어, 격국론을 알아야 그 기준을 우리가 이제 명확하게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 격국론의 이제 그 기본 개념은, 어, 월령재강이죠. 그죠? 월령재강. 월지가 기준이라 그랬죠. 그죠? 음, 월령재강. 그리고 또, 어, 천동지정이라 그래요. 음, 이런 말 이제 처음 들어보실 수도 있는데, 천간은, 음, 동하고, 음, 지지는 정하다. 어, 우리가 그 천간과 지지의 속성이 그렇다는 얘기죠. 그죠? 음, 우리가 그, 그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의 속성은 천간에서, 어, 지네들끼리 마음껏 움직이죠. 근데 지지는 어때요? 움직이지 않죠. 그죠? 땅은 움직이지 않잖아요. 하늘엔 모든 것이 움직이지만. 그래서 옥정오결이라는 책에서는 사주를 볼 때, 에, 천간, 음, 천간은 전론, 오로지, 에, 논한다. 뭘로? 어, 생극제화. 이런 말이 있어요. 오로지 생극제화로 논한다. 천간은. 그 다음에 지지는, 어, 전론, 오로지 논하는데 뭐로 논하냐면은 형충파해로 논한다 그랬어요. 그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지지끼리 뭐 이렇게 천가, 생극제화를 하고 이런 거는 없어요. 네. 지지에서는 형충파해로, 어, 보는 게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그, 어, 천간과 지지의 속성이라는 기본적인 개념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뭐 일지가 식신인데, 에, 그 월지가, 아, 그 재성이면은 식신생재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어, 우리가 흔히 그, 그 범하는 음, 잘못된 예, 그거를 이제 대표적으로 여섯 가지를 한번 뽑아봤어요. 우리가 이제 사주에서 재성하고 인성이 있을 때, 어, 재성과 인성이 어떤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음, 이 사주처럼 월지가 인성이죠, 그죠? 요거 인수격이라 그래요. 인수격은 어, 길신격이죠, 그죠? 사길신, 관재인식. 근데 재성을 본 거죠. 재성이 인수를 극하는 관계죠. 그러니까 요것은 어, 재극인 파격이죠. 파격. 음. 근데 요거는 재성이 격이죠, 그죠? 재성. 재성이 인성을 상신으로 쓰는 거예요. 요거를 재격패인이다 그럽니다. 내가 돈을 버는데 나의 학문과 나의 지식을 어, 사용하는 거죠. 그죠? 우리가 흔히 그 지식 기반 산업이라 그러죠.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식신봉효와 편인투식이 있어요. 자, 식신격이죠. 그죠? 음. 식신격은 사길신격 중에 하나죠. 식신격이 이렇게 인성을 보면 어떻게 돼요? 음, 파괴되죠. 식신이. 이걸 도식이라 그럽니다. 도식. 내 밥그릇이 엎어진 거죠. 그래서 요거는 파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건 어때요? 어, 옷을 회지하니까 인수격이죠. 그죠? 인수격. 원래 오월의 무토는 양인격이라 그러죠. 근데 오월의 무토는 요렇게 회지해서 화로 동하면은 인수격이 됩니다. 인수격에 식신이 있는 거죠. 그죠? 요거는 어, 인수가 생조한 일간을 식신이 설기하는 형태죠. 어, 이거를 편인투식이라 그럽니다. 또는 음, 인용식신 이렇게 말해도 되죠. 그죠? 인용식신. 요거는 잘 성격이 된 격이에요. 요거는 파격이고. 그 다음에 인수용살과 살용인수, 이것도 이제 엄밀하게 말하면은 구분을 해야 되죠. 요거는 인수격이라는 길신격을 어, 칠살이 살리는 거죠. 그죠? 어, 인수격 칠살, 요 관계가 어, 그 주가 인수고 어, 칠살이 상신이 되는 격이죠. 어, 반면에 이건 어떻, 어떻습니까? 격이 칠살이죠. 그죠? 칠살격인데 칠살격은 흉신격이기 때문에 에, 재화하든지, 어, 재, 재복하든지, 어, 그 설계해서 힘을 빼서 화살을 해야죠. 나한테 유리하게. 그래서 요 인수를 써서 금생수, 수생목 요렇게 칠살의 흉일을 인수로, 어, 해결한 거죠. 요게 상신이 되죠. 어, 요 앞에서는 요것이 상신이 되고, 그렇죠? 이게 이제 나중에 운에서, 어, 같은 글자가 와도, 어, 성패의 차이가 나게 되는 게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어, 인수와 정관을 쓸 때, 어, 요것도 이제 구분이 되죠. 어, 요거는 인수격에 정관을 상신으로 쓰는 거죠. 반면에 요건 어떻습니까? 정관격에 인수를 상신으로 쓰는 거죠. 비슷한 것 같지만 다릅니다. 내가, 음, 공부를 하는 게 나의 정체성이죠. 공부를 하다가 보니까, 어, 직위를 얻은 거죠. 그죠? 어, 이 사람은 어때요? 관, 내가 벼슬을 하는 게 나의 정체성이죠. 벼슬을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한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비유하자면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엄연히, 어, 다른 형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식신제살과, 아, 살용식재가 다릅니다. 요거는 식신격이죠. 그죠? 음. 식신격이 칠살이라는, 음, 타겟을 받죠. 그죠? 그래서, 어, 내 재주를 가지고 요, 요 타겟을, 어, 요 식신이라는, 어, 어려움을 해결하는 그런 이제, 에, 형태가 된 거죠. 요것이 상신이 되죠. 이건 어떻습니까? 내가 칠살이라는 흉신격이죠. 그죠? 흉신격. 흉신격인데 식신이 이 흉신격을 재복을 한 거죠. 다르죠. 그죠? 음. 그래서, 어, 식신제살과, 아, 살용인수, 살용식재격은, 어, 그 똑같지 않다. 그 다음에 양인로살과 살격봉인이 달라요. 요건 이제 양인격이죠. 그죠? 어, 양인격은, 어, 탈재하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흉신격이 되죠. 그래서 관살, 여기서는 이제 칠살인데 칠살이 투관하면 요건 양인 용살로 요게 용신이 됩니다. 격과 용신이 다르다 그랬죠. 양인격하고 월겁격에서.
음, 근데 요거는 어때요? 요거는 어, 칠살격이죠. 그죠? 칠살격의 요 지지의 요, 어, 인, 양인, 요거가 상신이 되죠. 요렇게 합해서 칠살의 흉일을 해결한 거죠. 그죠? 어, 반대죠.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이런 사주에서 운에서, 어, 화가 왔다. 병이나 정이 왔다. 그러면 이거는 파격이 돼요. 용신이 깨지기 때문에. 그죠? 음. 양인격의 파격이 되죠. 근데 이것은 운에서 병이나 화가 오면 어떻게 돼요? 여전히 성격이 되죠. 그죠? 어, 양인 대신에 식상이 어, 칠살이라는 흉신격을 음, 지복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아, 여러분이 어, 격을 모르면은 어, 사주 성패의 기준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영원히 헤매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아, 반드시 성패를 판단할 때는 어, 격국론을 어, 완전하게 숙달을 하고서는 어, 감명을 해야 어, 올바른 감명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